아빠가 미친 듯이 하고 있거든? 어, 알았어.
데마시아. 기아티 부셔져 이씨. 뭐야 이거 왜 죽었어? 내 레벨 삼십이야 이씨. 나 리신 갖고 있다고 나.
어, 아빠 핸드폰 위치 추적을 하니까 여기로 나오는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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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아빠 데려오래.
너 누가 피씨방 왜?
아니, 아빠 핸드폰 위치 추적했다고, 빠가야.
누가? 엄마 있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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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뜬, 뜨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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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엄마가, 내가 엄마 다 말, 내가 아빠가 롤한 거 다 말했어. 열 시간 했다고. 다 말했어.
이 자식 이리 어디가?
찾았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씨, 쟤도 안 되는 아빠가. 쟤도 안 되는 아빠가 힘도 없는 주제.
친구야, 아까 니네 엄마가 너 챙, 너 찾았어.
아, 일단, 엄마!
나, 나 무서워서 집에 왔어.
아, 진짜?
니네 아빠가 아까 미친 듯이 뭐였더라?
야, 피씨방 빨리 와! 우리 빨랑 테런해. 아, 롤 해야지. 아, 롤 다 끝났으니까 테런 해야지.
잠깐만. 아, 잠깐만, 엄마, 엄마, 엄마 지금 무서워서.
너네 아빠는 아니잖아.
아, 그래도 무서워.
응, 그래. 그럼 빨랑 와.
알았어, 갈게. 엄마 튀어야지.
나, 어, 어, 됐다.
뭐야?
아, 어, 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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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잖아. 아저씨, 아저씨 있잖아. 내가 나중에 돈 한, 한, 수 정도 가져올 테니까, 아, 자양수 가져올 테니까, 나 여기 피씨방 통째로 빌려주면 안 돼? 응? 응? 코도 높은 새끼야. 아, 된다고? 알았어. 어, 왔어, 차두라!
응.
왜 때렸네?
나 때린 거 아니야.
들고 있는 거 보여?
어? 이거 어제 먹었어 달걀. 먹고 있잖아.
응. 때리지 마.
응?
응. 우리 아빠 진짜 이렇게, 우리 아빠, 우리 아빠 되게 무섭거든.
내 다리가 어땠어? 여기 세이브 포인트 죽어도 세이브 포인트. 아, 여기서 자야지.
어...
세이브 포인트 이거 맞나요?
응, 데이 위에, 어. 아, 어, 차두라!
나.
나, 나 꿈 꿨어.
어. 왜?
내가 헐크한테 맞아 죽는 꿈.
어. <laughs> 알고 보니 <laughs> 알고 보니 다 웃었다.
진짜. 알고 보니 차두리는 약간 정신, 알고 보니 차두리는 약간 정신이 이상한 애였다.
근데 알고 보니 친구도 이상했다.
에, 여기가 어디야, 차두라?
야.
어, 이거 수영장 좋다. 어, 쩐다.
응, 거기 거기 우리 아, 난 뭔가 시민 죽였어. 나 이제 뒤졌어.
아, 경찰에 신고해야지.
안 돼.
음, 친구여도 가치 없다. 삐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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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튀어야 돼. 네.
아, 경찰 아저씨, 아, 네, 아, 친구가 저 죽였어요. 네, 알았습니다. 어, 어, 네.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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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여기가 그의 사건 현장인가? 어, 학생! 학생!
어, 저거 봐봐요. 재롱도 튀어나요. 와.
아니, 여기 피씨방이잖아. 근데 여기 피, 잠깐만, 학생. 잠깐만 기다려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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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면 알아서 해. 응, 죽였지? 응, 알았어. 응, 넌 이제 죽는 줄 알아. <laughs> 경찰 죽었다! 음, 아.
어? 아저씨 피씨방 하네? 아, 주인 아저씨 피씨방 하면 어떡해요? 잠깐만, 피씨방 그거 재밌는 거잖아요. 네, 하세요. 네, 하세요.
피씨방 그거 한 번 시작하면 못 끊어.
저, 하겠습니다. 같이 할래요? 롤?
삐보, 삐보, 삐보. 혹시 여기에서, 학생, 혹시 여기에서 뭐 주민 죽은 거 봤어?
못 봤어요.
아, 진짜.
아, 뭐, 어. 거기서 움직인다?
작작 죽이라고.
어, 아저씨 피씨방 존나 잘하시네.
작작 죽이라고, 진짜.
거기다 세트 포인트 하고 죽으면 되잖아. 어, 뭐야? 아, 아저씨. 또 잘 타시네요.
음. 아! 배고파.
아, 뭐 먹을래?
차들아.
왜, 왜?
차들아. 너, 너, 너 그거 주인 아저씨 죽인 건 어떻게 됐어?
몰라. 아저씨가 계속 죽어서 너무 짜증나서 왔잖아.
아, 진짜? 아, 그럼 경찰 아까 왔다 가지 않았냐?
어, 내가 어, 죽였어.
아, 진짜?
아, 롤 게임 때문에 제맛이야 나갔어.
아, 진짜, 진짜. 아, 그랬어?
어, 진짜 제맛이야. 어, 개재밌어.
그래서, 그치? 응.
응, 응. 꿀잼이야, 꿀잼.
응.
나, 아니.
좀 꿀잼. 좀 꿀잼. 그치, 그치.
그치. 꿀잼이었지. 그치, 꿀잼이었지. 어, 나도 아저씨 죽여버렸다. 이제 어떡해?
귀여워.
응. <laughs> 야, 뛰어! 그때 아빠가 집에서 나오고, 아, 아들 어디 갔어? 왜 이렇게 안 나와? 하면서 나왔다. 준비해, 준비해. 빨라. 빨라, 빨라.
안 되겠어. 뛰어야겠다. 어, 근데 왜 어디 갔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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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준비해, 아빠. 아빠 준비, 아빠.
어?
응. 아, 아빠, 아빠!
어?
아빠, 아빠, 아빠가, 어, 아빠가 말한 거 사왔어. 그, 어디, 어, 여기, 어, 어, 까까베기, 까까베기. 이거 하나밖에 안 팔더라고. 그, 응, 까까베기.
진짜?
응, 까까베기, 응, 까까.
아, 내 그때부터 맛있다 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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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퉁이야, 근데 그거.
빨리 와, 빨리 와.
응, 집에 이제 갈게.
나도 집에 갈게. 나 여기다 스트리트 있어. 어떤 사람이 계속 죽어서.
응, 응, 응.
이렇게? 그거 재밌죠?
응, 재밌어.
개 재밌어.
겁나 재밌다, 이거?
자, 이 아빠도 해봐.
봐봐. 오!
나 해볼래. 그거 어디서 스폰데? 아, 스폰 그거 하면 되지.
응.
빠라빠라빠 빠라빠라비 빠라빠라비.
빠라빠라빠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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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베기 어딨어, 까까베기. 나도 한 입 줘.
먹었는데?
아빠 진짜 의리 없다, 진짜.
아, 너 내가 먹을 거 처먹었는데.
아빠!
왜, 왜, 왜? 방송 찍을 거야 또?
내가 아빠 거, 어,
너 그놈의 또 방송이 뭐니? 뭐니 하니 하니.
당연히 해야지. 그게 내 인생의 반, 절반인데.
뭐 개소리야.
음, 아빠를 절, 아, 진짜.
아빠도 옛날에 비제이 했었어. 근데 안 좋았어.
아, 그치.
비제이가 얼마나 안 좋았는데. 어, 여기 있나? 여기 맞나?
이름 뭐였는데? 혹시, 혹시 설마, 비제이 피디 대정령이었어?
아니, 악어였어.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아빠. 아빠가 무슨 아버님이야. 지랄하지 마, 아빠. 아무리 뻥은 작작 쳐야지.
아니야, 악어는 내 친구였어.
음, 아버님 매니아였지?
아, 매니아였지. 옛날에 매니아.
아, 정말. 아빠 그때 어딨어?
아, 나 죽었어.
어?
이제 몇 번 죽는지 모르겠어.
아빠 하지 마.
아빠. 나 지금 존나 짜증났어.
아, 아, 하지 마. 그냥 아빠 내려와.
내려오고 있어. 근데 아이템이 저기 있는데 짜증나서.
응, 죽기 싫으면.
어, 아이템 어.
응, 죽기 싫, 어떻게 어제 아, 밤이 아침보다 더 밝을 수가 있지?
<laughs>
아, 집에만 있는 것도 답답해. 나 차라리 학원 갈래.
아, 안 돼.
뭐?
학원은 공부 잘해서 가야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공부 못하, 못하니까 학원 가야지, 빠가야.
아, 뭔 개소리야. 아빠는 그걸 모른다. 야, 어렸을 때 그 학원도 못 갔어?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아빠한테 물어본 적 없어.
뚜뚜 유유유유유 유유유유유.
두루루루
인기가 없었다. 그때는 좀 찐따였기 때문에.
아, 진짜 아빠 찐따. 아, 진짜 난 나중에 아빠처럼 안 될 거야.
뉴뉴뉴.
하지만 아빠처럼 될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아빠가 K그룹 사장이었기 때문에, 회장이었기 때문이다. 아빠! 근데 회사 안, 안 나가? 아무리 회장이어도.
아, 오늘은 신날이야. 피씨방 다 갔어.
음, 지랄하지 마. 아빠, 나 근데 이거, 나 이거 모자 새로 샀는데? 근데 아빠 어딨어?
잠깐만, 나 지금 죽어서 다시 써주니? 음, 음, 나나. 아빠 언제 사, 옷 샀어? 옷 샀어? 옷 샀어?
아, 옷 샀어? 아, 옷 샀어? 아, 옷 샀어? 아, 쌌어? 아, 진짜. 아, 아, 나이가 몇인데 이불에다 지도를 그려. 아, 내가 아빠 여기서 맞이해줄게.
있잖아. 죽이지 마.
응. 아빠, 나, 나 모자 샀는데? 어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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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응, 이거 봐봐.
오, 이거 이거 야, 이거 회장복이잖아.
응.
이거 얼마짜린데?
아, 이거 한, 어, 내 용돈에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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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정도 한 만 원 정도 하더라고.
아야. 오늘은
너무 싸가지고.
그래?
아, 저 껌값, 그게 옷값이, 그게 모자값이하고 껌값이지.
어?
음, 나죠.
죽었어.
음, 나죠.
야, 아빠는 누굴게?
음, 누구 오면 죽는 줄 알아, 아빠.
누굴게?
어, 나도 피씨방 가도 되지?
어, 근데 친구가 그때 들어오는데.
어, 타지마!
야야야, 빨리 와. 아이, 심심해.
음, 나죠.
빨리 빨리. 근데 어제 봤냐?
뭐?
야, 어제 어제 그, 그 너네 아빠가 그러는데 해장그룹에서 와, 대박 대박인 거였대.
응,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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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그게 뭐냐면, 아니 아빠가 너네 아빠가 그거 뭐였더라?
우리 아빠 그렇게 쓰레기인데. 뭔데?
그 회장그룹 회장그룹 회장이잖아.
어, K그룹 회장.
어, 어떤 또 회사를 또 만들었대.
아, 진짜?
오, 야, 야, 그 소문 들었어? 야, 대박이잖아, 대박.
어, 그래?